네, 메일이 왔는데 질문 수정드려서 다시 질문드립니다. 전에 보내셨던 메일 내용하고 크게 다르다는 생각은 별로 안 드는데 본인 상황을 조금 더 추가를 하셨네요. 답변은 제가 원래 메일은 칼답이 어렵거든요. 좀 확인하는 시간도 있고 혹시나 영상을 제작해야 되면은 영상을 제작하는 시간도 있고 제가 하고 있는 게 아니니까요. 지금 또 상담이나 이런 거를 비용을 지불하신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비용을 지불하시고 상담을 받는 경우가 생긴다면 조금 더 빨라지겠죠. 생각 없이 그냥 특목고를 나오고 대학 재학 중에 특목고가 뭔지를 좀 적어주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공부를 잘하는 특목고겠죠. 대학이면 좋은 대학 다니실 것 같은데 앞으로의 미래상에 대해 생각해보면 뭐 이거는 딱히 제가 해드릴 말은 없을 것 같고요. 인공지능 개발자들이 할 수 있는 업무가 십 년간 극심하게 줄어든다는 이야기, 분석 결과들이 좀 컸습니다. 뭐 그렇다면 그럴 수도 있겠죠. 손과 몸을 쓰면서 계속 지식을 쌓아나가야 하는 직종에 가야겠다. 글쎄요, 손과 몸을 써야 하는 이유를 왜 여기서 찾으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이걸 좀 더 보고 얘기해보죠. 편견을 버리고 직무 자체만 족도를 보다 정유 오퍼레이터는 티에이라고 대규모 정비 작업하는 것들을 영상을 보니 어, 이거는 조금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데 T 정기보수 같은 경우는 정비 작업이라고 하셨잖아요. 정비 작업을 어, 업체 아저씨들이 하거든요. 인간이 필요하죠. 필요한데 로봇으로 대체하기 힘들어 보인다? 아니요, 저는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언젠가는. 조금 계속 보고 나중에 한 번에 말씀을 드릴게요. 공부할 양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공부할 양이 많다? 어, 글쎄요. 이게 공부라는 게 어떤 걸로 생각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대학 졸업하시고 대학원 가시고 석사도 하고 박사도 하면 공부할 양이 훨씬 많지 않을까요? 어떤 의도로 말씀하시는지는 대충은 알겠는데 연차가 쌓이면서 전문성도 기를 수 있다는 점. 전문성. 전문성은 어디에나 있거든요. 아무리 단순한 일을 하더라도 다 합쳐서 나중에 이야기를 해볼게요. 하나씩. 해당 질문을 먼저 주도적으로 하는 일인가요? 고조심에서 합격한 사례. 자동화가 어렵다. 전문성. 취지는 알겠고 요걸 한 가지씩 한번 이야기해볼게요. 전반적인 내용을 볼 때 취업 구체적으로 고민하시는 분은 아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두 번째 문항을 보니까 생각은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조금만 직접 판단하는 주도적인 일, 지시에 따라 행동하는 일. 어느 정도 범위를 직접 판단하고 주도적인 일인지 지시에 따라 행동하기만 하는 일인지 어떻게 구분하시는지를 잘 모르겠거든요. 일단 모든 직장인 월급쟁이는요 다 시키는 일을 하는 거거든요. 따지면은 주도적으로 일을 하려면 전문직이나 자기 사업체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은 회사에서도 다 결정권에 있는 고위직이거나 이지 않을까요? 월급쟁이 중에서 어떠냐라고 하면 글쎄요, 사무직이나 엔지니어들 같은 경우도 어쨌든 지시에 따라서 하는 일들이거든요. 주도적으로 내가 나가서 뭘 한다, 그건 기술직 쪽에서는 잘 없을 것 같아요. 뭐 새로운 걸 개발한다거나 그런 게 아닌 이상이야. 아니면 뭐 영업을 한다든지 그것도 근본적으로는 지시에 따라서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작게 나눠도 그 정도가 아니니까 어쨌든 기술직이든 생산직이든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에 카드를 하나 나눌 건데 생산직과 생산직, 기술직의 차이 뭐 이런 걸 얘기한 적이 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현대차 공장이나 컨베이어 벨트로 돌아가는 생산직들 있잖아요. 똑같은 일, 같은 자리에서 같은 일을 하는 사람 똑같은 일만 하고, 자동차로 치면은 의자 다는 사람 의자만 달고 문짝 다는 사람 문짝만 달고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는데 그거에 비하면 자기가 판단할 영역이 많긴 하죠. 장치산업의 오퍼레이터들은 단순히 필드에서 operating을 한다고 해도 디씨에스에서 지시를 받지만 할 일이 여러 가지 있으면은 내가 현장의 위치들을, 장치의 위치들을 알고 있으니까 어느 동선으로 해서 이걸 먼저 만지고 또 그리고 어떤 게 더 급하니까 이걸 먼저 조작을 하고 이런 정도 판단은 하고요. 이제 보드 운전, 디씨에스 운전을 하게 되면은 기본적인 매뉴얼이 있고 운전 조건들, 압력, 온도, 어, 유량, 이 레벨 이런 게 있어도 그걸 보고 내가 뭘 중요시 여기고 뭘 더 빠르게 하고 어떤 걸 먼저 하고 뭐 그런 판단들은 있죠. 어쨌든 운전을 정상화하고 생산량을 늘리는 게 목적인데, 그리고 off, off-spec이 나지 않고 그거를 고객 지시에 따라 오는 건데 그거는 boardman이 판단을 해서 할 수 있는 거죠. 결과가 똑같이만 나온다면. 그런데 그거조차도 직접 결정하지 못하는 게 있을 수 있거든요. 이거는 이 정도의 리스크가 있고 이거는 뭐 리스크가 적지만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고 뭐 이런 게 있으면 판단은 위에서 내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책임을 질 수가 없으니까. 책임을 지는 사람이 관리자로 있는 거니까. 그래서 월급쟁이라는 건 어쨌든 직장인이라는 건 지시에 따라서 행동하는 게 기본이거든요. 주도적으로 하는 일을 찾으시면은 직장에 취업을 하면 안 돼요. 창업을 하시던가 아니면 뭐를 만들든 제조를 하든 아니면 뭐 음식을 만들든 아니면 남의 걸 사다가 심지어 파는 거라도 장사를 하는 거라도 내가 내 사업체를 가지고 운영을 하고 거기서 소비자보다는 생산자의 입장에 있고 직원도 고용할 수 있고 용역도 줄 수 있고 사업을 해서 사업소득을 일으키고 세금도 내고 사회 발전에 이바지를 하고 이런 게 차라리 주도적인 거지. 뭐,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은 답변이 되지 않았을까요? 첫 번째에 대해서는. 그리고 사 년제 재학 중 고졸 신분 이거 같은 경우는 있어요. 있고 사례가 있고 학사를 가진 경우도 진짜 드문데 있고, 그러니까 사년제를 다니면서 고졸로 합격한 거는 소수, 그 많이 소수. 학사를 들고 오는 경우는 학력 제한이 폐지되고 나서요. 옛날에 말고 더 소수, 아주 극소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학위 자체에 대한 것보다도 뭐 이 회사의 생산직으로 입사해서 일을 잘 할 수 있을까? 다른 사람들과 트러블을 일으키지 않을까? 문제가 되진 않을까? 이런 걸 더 회사에서는 중요시 여기지 않을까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본인이 공부도 좀 하셔 대학을 다니거나 자기보다 못한 대학을 다니는 사람들이 엔지니어로 와서 자기를 한테 지시를 하는 입장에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것만 견딜 수 있다면 괜찮지만 또 회사에서는 그런 걸 또 문제 삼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특목고를 나오시거나 대학을 어디 다니시는지 모르겠지만 그거에 대한 질문이 면접 때도 올 수도 있고요. 그 정도만 감안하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자동화. 좀 잘못 알고 계시는 게 본인도 이거를 정비 작업이라고 했잖아요. 정기 보수인데 뭐 상업가동을 최초로 했으면 뭐 일 년, 아니면 어떤 공장은 이 년, 어디는 삼 년마다, 어디는 사 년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티에이와 같은 작업들은 자동화가 어렵다. 자동화가 어렵다. 현대차 같은 경우에, 자동차 같은 경우에 단순 반복이 맞잖아요. 이거는. 이것도 현대차가 로봇 회사를 인수했죠. 결국엔 이 길로 가지 않을까요? 그런데 지금 왜 사람들이 필요해요? 왜 사람들을 고용해서 현대차를 공장을 돌리고 있을까요? 이 비용이 더 비싼 거예요. 이 인건비보다. 결국 그뿐이거든요. 그래서 자동화되지 않을 게 없어요. 이게 이것도 더 위험하고, 정비 작업이라는 게 우리 오퍼레이터들이 하는 게 아니라 정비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잖아요. 정비하는 사람들도 외부의 인력 용역 업체들이 들어와서 하는 거거든요. 보수를 전문으로 하는. 그렇게 따지면 여기도 전문성이 다 있겠죠. 그래서 어, 좀 잘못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티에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뭐 들어보셨긴 해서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티에이 외에도 여러 가지 몸을 쓰는 복잡한 작업들, 셧다운인가 뭔가 셧다운이라는 거는 공장을 끄는 거거든요. 공장을 끄고 정기 보수를 하고 스타트업이라고 공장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것 같긴 한데, 이렇다기보다 지금도 그 장치 산업은 자동화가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많이 없잖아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라인별로 다 있고. 그래서 그거랑 다르게 아셔야 되는 게, 장치 산업은 이미 많이 자동화가 돼 있다. 그래서 사람이 적은 거다. 근데 그럼 사람들은 뭘 하느냐? 사람이 해야만 하는 것들이 있죠. 다 자동으로 밸브로 열리고 닫히고 유량을 조절하고 컨트롤 밸브로 할 수 있는데, 생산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디자인을 오버해서 capa를 늘리려고 할 때 그러면은 아무래도 사람 손을 많이 만지게 되겠죠. 어, 자세히 설명드리기는 좀 이해를 하시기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고, 그래서 사람이 필요한 건데 그러면 설비를 개선하면 되지 않느냐. 자동화로 다 되게 밸브 하나하나도 다 자동으로 만들 수 있게. 그 비용이 더 큰 거예요. 그냥 공장, 산업 이런 거는 회사도 돈을 벌어서 남기려고 하는 거잖아요. 윤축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비용이 문제인데 사람을 하나 고용해서 그래서 돈을 많이 벌려고 이 교대 돌리고 삼 교대 돌리고 이십사 시간 가동시키고 하는 거잖아요. 설비를 개선하는 것보다 사람을 쓰는 게 더 싸니까 결국에는 결론은 이거거든요. 그래서 오, 자동화가 어려운 거지 자동화가 되지 않을 거라고는 생각하기가, 디씨에스 운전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가 많이 발전하면은 사람보다 더 낫지 않을까. 딥러닝을 해서 한다면 오히려 현장 운전 같은 경우가 사람이 필요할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자동화가 되는 속도가 훨씬 느리지 않을까. 제가 공장에 들어와서 일해본 경험으로는 그런 느낌이 더 많이 듭니다. 어, 왜냐하면은 돌발적으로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 일일이 사람이 가서 만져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사람처럼 움직일 수 있고 가서 말을 알아듣고 적정한 양을 조절하고 이런 게 사람 손으로 사람 몸으로 하는 것보다는 자동화가 훨씬 어려울 테니까요. 사람과 같은 로봇이 지능까지 갖추고 말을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되고 그런 게 비용이 훨씬 많이 들 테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셧다운이고 스타트업이고 뭐다 일반 운전에서 그런 게 있어서 그러니까 그렇게 다 자동화된 장치 산업인데도 인력을 고용을 해서 높은 인건비를 주고 유지를 하는 거겠죠. 답변이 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좀 의아한 부분이 있으면은 메일을 다시 주셔도 되고 댓글 달아주셔도 됩니다. 전문성 이네. 오퍼레이터 전문성. 전문성이라는 거를 앞에서도 잠깐 이야기를 했지만 전문성은 아무리 사소한 일을 해도 생활에 다니 보면 아주 사소한 건데도 기계보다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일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신기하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전문성은 어디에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런데 질문하신 분이 이야기하는 거는 그런 전문성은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오퍼레이터 업무 생산시설 운전하는 사람이니까 운전에서의 전문성 있죠. 있는데 어, 그렇게 운전을 잘한다고 내가 엄청난 명예로서 지위의 보상 또는 경제적인 대가로 보상 이런 게 주어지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생각하시는 전문성은 아닐 수 있다. 왜냐면 그거는 이 공장, 이, 이 산업으로 나가서는 쓸모가 별로 없으니까요. 그 같은 똑같이 정유석유화학인데도 공정이 다 다르거든요. 그러면 그 공정의 특성이 있고 또 이 공장이 설계된 특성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다른 공장으로 가서 만약에 근무를 한다? 그러면 다시 공부를 해야 되는 건 있거든요. 물론 지금까지의 업무 노하우 경험이 쌓여 있으니까 다른 걸 새로 공부하기는 쉬운 면이 있죠. 그래서 딱히 전문성이라고 하긴 좀 어려운데 오퍼레이터들도 경력직 채용을 하거든요. 지금 우리가 증설을 할 때도 에스오일 됐든 에스케이가 됐든 현대오일뱅크가 현대케미칼을 만들어서 뭐 증설을 하든 뭐 지에스가 됐든 다 증설을 할 때 사람이 부족하니까 신입만으로 하고 기존 사람들 넣어서 새로 교육하고 돌리기가 어려우니까 그 해당 공정을 이미 갖고 있는 타 동정사나 석유화학사에서 있는 사람을 모시고 연봉을 올려주고 경력직으로 채용을 합니다. 생산직도. 그래서 그, 그런 식으로 따지면 그건 전문성이 맞고요. 그래서 조금 약간 구별할 필요가 있는데 생각하시는 전문성에 대한 정의가 먼저 이루어져야지 제가 조금 더 나아간 답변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질문을 보통은 어떻게 할까요? 뭐 상담이 많은데 조금 약간 철학적이기도 하고 제 이념이 약간 드러나기도 하는 그런 주제를 말씀해 주시긴 하셨는데 저는 제 생각을 말씀드린 거고 제가 겪은 현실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참고만 하시고 더 궁금한 게 있다면 물어봐 주세요. 뭐 이런 얘기를 취업에 관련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런 걸 많이 드러낼 줄은 몰랐는데 궁금해 하시 하는 분들이 있네요. 신선한 메일 상담이었습니다. 여기까지.